1억을 하자 그냥. 아, 너무 복잡하다. 1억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종잣돈을 1억을 모읍니다. 이제 네 번째. 자, 이제 주식을 사야 돼. 그쵸? 그리고 내가 이제 책을 읽었어. 야, 이제 1000권 읽었어. 그럼 이제 조합이 되죠? 주식도 1000권 읽었고, 주식 서적, 금융 서적을 1000권 읽었고, 종잣돈도 1억 모았어. 그러면 한 거의 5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잘 빨리 해서 진짜 악착같이 하면 한 3년? 뭐 넉넉 잡고 5년? 뭐 지금부터 그 정도 시간이 걸리죠. 나 100억 모으는데 200억 모으는데 그 정도 노력해야죠. 그것도 노력 안 하고 어떻게 100억, 200을 모아. 어떻게 의대 법대를 가겠다 이겁니까? 어떻게 판사 검사가 되겠다는 거예요. 그 정도 될 정도의 수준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최상위권 0.1%로 가는 거예요. 100억, 200억은 금융자산이. 그렇게 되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면 그냥 대충 살아. 아, <laughs> 그냥 술 먹고 놀고 그냥 친구들 만나 놀러 다니고 이렇게 살면 됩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제가 뭐 100억, 200억 얘기할 필요 없죠. 그런 의지가 있는 인간들. 나는 진짜 미친 듯이 그렇게 돈을 모으고 싶다. 난 진짜 의지가 불타오른다. 그러면 제 영상을 보고 이렇게 한다 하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이거죠. 자, 그래서 자, 1억까지 모았어요. 이제 네 번째입니다. 자, 책까지 읽었어. 자, 이제 그걸 하니까 아, 대충 돌아가다 보니까 맞네. 윤 팀장 한 말 맞네. 이제 주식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어? 주식이 보이는 거야. 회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재무구조가 어떻고, 뭐 회사의 문제가 뭐고, 어떻게 해서 주식 투자해서 돈 번 사람들이 어떤 방법을 했고, 가치 투자하고, 저평가 기업 찾아내고, PER이 뭐고, ROE가 뭐고, 뭐 영업이익률이 뭐고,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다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안 들어올 수가 없어. 경제 동향 다 들어옵니다. 예? 세계 경기가 어떻고, 금리가 어떻고, 환율이 어떻고, 금본위제가 뭐고, 금이 통화량이 어떻게 됐고, 과거의 통화량, 뭐 환율, 화폐전쟁 뭐 이런 거 한번 읽어보세요. 뭐 금이 어떤 환율에 어떤 인플레이션이 뭐고, 디플레이션이 뭐고, 이런 모든 금융적인 게 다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뉴스 한번 딱 보면, 아, 저 뉴스가 지금 주식 사라는 뉴스구나, 이런 게 탁 들어와요. 네. 들어온다니까. 저 뉴스는 주식 팔라는 뉴스네. fait accompli 제가 얘기하죠. fait accompli. 그걸 얘기 계속 하는 이유가 뭐냐면, 시장에서는 뉴스 기자들의 특징이 뭡니까? 자기의 뉴스가 가장 이슈화 돼야 돼. 그럼 가장 핫한 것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약간 과장되게 합니다. 과장되게. 그거보다 기업이 진짜 가지고 있는 내면에 이면에 있는 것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없는 거야. 그것만 보고 아무런 공부가 안 된 사람들은 그 단면적인 면만 보지만 책을 많이 읽게 되면 그런 이면에 있는 것들, 실질적으로 그 내부 속에 있는 것들, 그 고든 상황이라든지 주변 환경의 모든 것들이 파악이 되게 돼요. 네. 그렇게 되면 진짜 이제 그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고른 회사를 어떻게 하냐면 탐방을 가야 된다. 탐방이 뭐냐면 회사 방문. 우리 KFC 햄버거 먹고 싶으면 어디 가야 돼요? 예. KFC 가야 돼요. 맥도날드 햄버거 먹고 싶으면 어디 가요? 맥도날드 가야죠. 그러면 주식을 사고 싶으면 어디 가야 된다? 증권회사에 가는 게 아니고 내가 살 회사를 가야 됩니다. 내가 갈 회사를 방문해, 무조건. 그래서 제가 방문했던 회사가 그때 과거에 그 미래컴퍼니예요. 그리고 신세계 맨날 매주 방문했습니다. 매주. 매주 타임스퀘어 가서 제가 밥 먹었어요. 이마트, 제가 주식 투자했을 때 이마트 가면 이마트에서 제가 한 1년 정도 이마트에서 그 알바도 했었어요. 수족관 알바. 아, 이마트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이마트 구조가 이런 거구나. 이마트 지점장하고 맨날 제가 주식 얘기했습니다. 그 주점장님 저를 나중에 만나면 아마 물고기 박사라고 얘기는 했는데, 자, 그분하고도 마찬가지 했는데 뭐냐면 그 이마트에서 진짜 빠삭한 거예요. 제가 이마트 직원 아니지만 맨날 이마트 직원들, 사람들이 소비하는 패턴, 아, 저 이마트는 왜 안 망하겠구나, 이마트가 어떻게 brand value 1위가 됐구나, 이런 것들이 이제 쑥 들어오는 거야. 왜? 난 책도 많이 읽었지, 그 주식 경험도 많이 했지. 그러니까 이마트 보는 눈이 좋죠. 그러니까 주식 이마트로 수익을 많이 냈어요. 이마트도. 신세계도 마찬가지. 미래컴퍼니도 마찬가지. 회사를 딱 방문하는데 진짜 오지에 있어요. 자, 경기도 오지에 있는데 그 오지 속에서 딱 그 미래컴퍼니를 딱 들어갔는데 깔끔해. 진짜 회사가 그 딱 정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건물부터 시작해가지고 입구 딱 문 열고 들어갔는데, 와, 씨, 무슨 이 500억짜리 회사가 뭐 이래. 회사 부지하고 건물만 300억이었습니다. 당시에 거의 PBR이 그때 한 0.3배 정도 됐는데 땅, 건물, 자산 이런 거 다 합쳐서 가지고 있는 무형자산까지 다 하면 거의 2천억 정도 되는 회사였는데 내가 그게 500억으로 거래되고 있어서 미친 듯이 제가 그 주식을 샀는데 역시 역시 틀리지 않았어. 딱 가는데 딱 화단 딱 들어갔는데 화단이 깔끔해. 잔디 바짝바짝 다 깎아놨어. 회사 유리창 하나에 먼지도 없어요. 그렇게. 그리고 직원들 밝아. 표정이 밝아. 어? 회사도 깨끗하고 대표이사 준수해요. 대표이사도 하버드 나오고 막 깔끔. 아버지가 기독교 신자인데 자식도 교육을 잘 시켰어. 그러니까 모든 것들, 이런 것들, 기업들이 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뭔가 이게 왁구가 탁탁탁 떨어져 나가는. 근데 주가는 바닥을 치고 있어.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재산은 물려주고 있는데 그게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 유산을 물려주는 과정에서 세금, 예, 양도소득세, 증여세, 증여세, 죄송합니다. 증여세를 조금 낮추기 위해서 주가를 확 낮췄어. 그래서 이제 주가를 최대한 낮게 해서 증여를 내고, 그리고 주가를 거의 20배 올려놓고, 지금 만약에 증여를 했으면 주가, 세금 얼마 내야 돼요? 어마어마하게 내야 되죠. 예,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업을 방문해라. 제가 뭐 삼성 정밀화학, 뭐 5만 IR 탐방 다 다녔습니다. 증권회사 다니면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뭐 나노 엔텍, 뭐 미래컴퍼니, 뭐 농우, 뭐 많이 회사란 회사를 다 다녀보니까, 아, 이게 또 말하는 거랑 회사랑 또 주식이 다 달라. 그래서 회사를 가봐야 돼요. 가서 내가 진짜 살 회사를 그렇게 방문까지 하는 그런 노력을 해야지 그렇게 100억, 200억을 벌 수 있습니다. 그 제가 말했던 그 100억, 200억 그분도 그렇게 항상 회사를 방문해요. 개인 주주지만 내가 개인 주주 내가 주식을 몇십억 갖고 있는데 당연히 내가 주인이지. 내가 주인인데 내가 내 회사 방문해야지. 맞잖아요. 그렇게 회사를 미리 탐방하고 살 회사를 썸머를 했습니다. 네. 한 그 정도 돈이 이제 생기게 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초반에는 돈이 1억 모았지만 그 1억을 투자하는 돈이라도 이제 이론적으로 공부를 한 회사인데 내가 방문을 꼭 하시라. 진짜 꼭 하시라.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빨리 상장 폐지 맞았어요. 그건 이제 그냥 제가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한 거고 꼭 안 맞아도 돼. 굳이 안 맞아도 돼. 제가 이제 제 영상을 보고 나면. 그러면 두 번째부터 진짜 본격적인 거겠죠? 우선 책 1000권 읽어라. 시간이 되든 안 되든 무조건 100권, 최소한 100권 이상을 읽어라. 최소한입니다. 제가 1000권이라는 건 좀 제가 가장 세게 말하는 거예요. 최소한 100권 이상을 읽고 주식이라는 걸 하나 사기 시작하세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종잣돈 1억을 모아라. 그 돈이 안 되는 상태에서 자꾸 주식을 해서 돈을 불리려고 하지 마시고 돈을 일단 모아놓고 그 돈을 모은 비법도 알고 내가 어떻게 해야 돈을 그 애지중지 모은 1억을 주식 투자할 때 얼마나 정성스럽게 사야 되는지 그걸 느껴라 이거예요, 제 말은. 자, 그렇게 해서 1억까지 모았고 주식책도 1000권 읽었어. 그래서 내가 고른 주식을 사기 전에 어떻게 해야 한다? 회사를 방문해서 그 기업의 환경, 기업의 분위기, 직원들의 표정, 그 사람 CEO의 마인드, 뭐 CEO까지 만날 수 있다면 당연히 너무 대박이겠지만 못 만날 수도 있습니다. 뭐 CEO도 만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어떤 분위기를 느끼고 와라. 회사에 대한 느낌을. 아, 내가 생각했던, 기대했던 그런 회사가 갔는데 아닐 수가 있어요. 막 허접하고 막 공장도 막 더럽고 막 주변에 보면 막 청소도 안 돼 있고 이러면 회사가 안 굴러가고 있는 거야. 그거는 맞잖아요. 자, 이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것들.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제 그런 어떤 절제된 생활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삼원금천비록에서 나오는 책에서도 봐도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에 있는 이제 유명한 상도에 관련된 책들을 읽어보면 그 상도의 길, 어떤 상인의 길, 그런 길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사람들을 만나서 보면 그 최고가 된 이유가 항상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운동선수도 마찬가지겠지만 박지성 같은 선수도 보면 자기 관리가 굉장히 뛰어났지 않습니까? 똑같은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많은 선수들이 있지만 박지성이 걸어온 길을 보면 그렇게 다른 선수들과 차이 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
절약하고 근검하고 금욕하고 뭐 담배 안 피우고 술 안 마시고 이런 모습이 그게 1년이 쌓이고 2년이 쌓이고 3년이 쌓이면 어떤 그 선수의 실력이 천부적인 재능을 뛰어넘는 그런 노력을 결과로 이루어진다라는 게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얘기고요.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제가 이제 5가지에 대한 얘기를 좀 다 드렸습니다. 다 드렸는데, 자, 그러면 과연 이거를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이 과연 정말 비결이 맞냐? 이게 뭔 개소리냐? <laughs> 윤 팀장 저 괜히 끝까지 다 들었네. 2부까지 지금 이제 2부로 진행했는데, 1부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얘기했던 것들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제가 적어놨으니까. 자, 1부는 일단 최대한 빨리 상장 폐지 받기. 뭔 소리야? 상장 폐지를 왜 맞아? 그쵸? 근데 상장 폐지를 맞음으로써 진짜 주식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1억, 2억, 3억, 막 5억 모아갔는데 그 모아가는 과정이 잡주나 뭐 코스닥 테마주나 이런 식으로 요행에 의해서 우연히 그렇게 돈을 벌게 되면 나중에 결국에는 롱런을 하다 보면 한 방 맞게 돼서 상장 폐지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빨리 초반에 그렇게 상장 폐지를 맞거나 아니면 주식책을 1000권 이상 읽어서 그렇게 상장 폐지되지 않을 정도의 훌륭한 투자자들과 함께 그런 지식이나 경험, 노하우를 다 습득한 다음에 주식을 시작해서 다시는 상장 폐지 안 맞을 조건 검색 시, 조건에 부합하는 기업만 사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1억 종잣돈 모으는 건데 그 1억 종잣돈을 모으기 위해서 최대한 그 자신의 일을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그렇죠? 돈을 일단 1억까지 모아야 됩니다. 최소한 5천만 원 이상은 모아라고 했죠. 그 전에 함부로 주식 투자를 하지 말고 오히려 공부를 해라. 그렇게 얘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그렇게 모은 종잣돈을 이제 모았던 종잣돈이 있고 이제 내가 사야 될 회사를 이제 어느 정도 책으로 공부한 바에 이론적으로 준비가 됐다면 그 살려고 하는 기업을 뭘 해라 했다? 기억나시나요? 뭘 해야 되죠? 예, 탐방을 가야 됩니다. 회사를 방문을 해야 돼요. 방문해서 그 직원들의 어떤 표정이라든지 회사의 환경이라든지 어떤 청소된 상태라든지 정말 가능하다면 IR 담당자라든지 CEO를 만나서 대화도 해보고 회사의 비전이라든지 이 회사가 규모에 맞게 회사가 그 회사의 사옥이 지어져 있는지 규모보다 훨씬 더 빚을 내서 사옥을 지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가서 방문해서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 진짜 내가 이 회사를 투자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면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제가 얘기 드렸던 근검, 절약, 금욕, 금주, 무욕, 뭐 모든 이제 어떤 그런 욕심들에서 자기 스스로를 좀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자기 절제, 자기 컨트롤, 자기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 5가지 중에서 이제 정말 첫 <laughs> 번째는 좀 뭔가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제가 정신을 번쩍 차리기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이거는 뭐 반드시는 아니겠죠. 안 맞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상장 폐지는 안 맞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근데 어차피 한 번 정도 맞을 거라면 빨리 맞는 게 좋다는 겁니다. 돈 없을 때, 예, 돈이 없을 때 최대한 뭐 돈이 금액이 짜질 때. 근데 안 맞는 게 좋습니다. 이건 제가 맞지 마라는 의미에서 드리는 거예요. 미리 맞지 마라는 의미에서 드리는 얘기입니다. 맞아라는 얘기가 아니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책을 읽어야 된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책을 읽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종잣돈, 이거 뭐 5가지 안 중요한 게 없구만. 반드시 다 해야 되겠다. 이거 5가지는 그러니까 이 첫 번째 거 빼고 상장 폐지 맞는 건 안 해야 되고, 나머지 4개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책 1000권 읽기, 종잣돈 1억 모으기, 기업 탐방하기, 그 다음에 근검절약, 금욕금주, 금연, 이런 것들은 무조건 해야 돼요. 안 하면, 이걸 안 하면 200을 모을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200을 못 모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걸 다 못하기 때문에. 이해되십니까? 왜 못 모으냐? 아, 난 왜 못 모으지? 아, 윤 팀장 저 새끼 말 듣고 했는데 왜 안 되지? 이걸 안 한 거야. 결론은 책 1000권 못 읽은 거고, 1억 종잣돈 못 모은 거고, 그 다음에 기업 방문도 안 하고 주식 투자한 거고, 그 다음에 근검절약, 뭐 금욕, 금연, 금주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지 꼴린 대로 다 사는 거야. 그래놓고 200억 내 모을 수 있겠냐? 난 씨 왜 안 되냐? 이거죠. 맞죠? 제 말이 이제 앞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맞게 되는 거죠, 이러면. 그렇지 않나요? 지금까지 제가 주식 투자하면서 왜 이렇게 나는 안 됐지라고 했을 때 이 내용에 대해서 부합되는 게 없을 겁니다. 기업 탐방 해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주식 서적 1000권 읽으신 게 있나요? 종잣돈 1억을 만들 때까지 그 돈을 모으셨나요? 아니면 근검절약, 금욕 금주 뭐 이런 무욕 주식에 대해서 탐욕스럽지 않게 주식을 거래했나요? 하나도 걸리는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돈이 없는 겁니다. 몇백억이. 네. 이걸 다 하시면 이제 10년, 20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어떠냐? 저도 안 됩니다. <laughs> 저도 안 돼요. 저도 여기서 다섯 번째에서 다 걸렸어요. 다섯 번째에서. 그러니까 다섯 번째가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술 안 금주, 금욕, 금연. 다 저는 원래 담배를 안 피니까 상관없는데 절약, 근검절약 이런 게 정말 힘들어요. 저도 돈을 어느 정도 모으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 그 지치고 지친 그 심리적 상태에서 탈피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돈을 이렇게 내가 있는데 굳이 내가 이렇게 살 필요가 있는가 싶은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거기서 한계점에 도달해서 저도 이제 슬럼프를 맞고 돈을 써버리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저도 뭐 1년간 영국도 갈 때도 그랬었고, 뭐 지금 차도 그렇고 막 집도 그렇고 뭔가를 그 고통 속에서 막 진짜 3평, 4평인 방에서 사는 것보다는 아, 내가 여기서 더 모아봤자 뭐 하겠어. 그냥 집 사고. 그 다음에 막 차 진짜 굴러다 막 진짜 지하철만 타고 다니다가 아, 내가 씨 뭐 하려고 돈을 버는데 내가 이 젊은 시절에 이렇게 개고생을 하면서 살아야 되나? 에, 모르겠어. 차 사고, 어? 아, 여자도 만나고, 어? 아, 술도 먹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수준밖에 안 되는 거다라고 저 스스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한 단계 jump up을 하기 위해서는 제 스스로도 아, 이런 걸 다시 한번 또 리마인드를 해서 되새김을 해서 아, 여기서 내가 한 단계를 올라가려면 나 스스로도 이런 거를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좀 이런 걸 찍습니다. 찍고 찍으면서 저도 많이 느꼈어요. 제 스스로도 뭔가 아, 내가 여기서 내 스스로 jump up을 하기 위해서는 이걸 안 하면 나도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가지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저도 저 스스로에게 교육이 된 것 같아요. 정말 지금 이런 교육 동영상을 찍으면서 아, 이 지금 저를 보고 있는 구독자님들도 뭔가 좀 어떤 그런 동기부여가 되겠지만 저도 제 스스로가 큰 동기부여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사하다는 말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그래서 이제 좀 정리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했을 때 이제 저도 스스로 좀 많이 생각을 했는데, 과연 이 영상이 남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제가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엇이 남느냐라고 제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며칠간 계속 고민해서, 아, 내가 이걸 찍어서 과연 그냥 사람들이 나를 구독자나 늘리려고 아니면 내 영상이나 좀 보게 하려고 그냥 허황된 개소리나 짓거리는 게 아닌가, 내가 무엇을 전해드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가 정말 마지막으로 내린 결론은 이걸 100% 따라갈 수는 없어요. 저도 인정합니다. 100% 인정합니다. 200억 모으기 쉽잖아. 인정합니다. 근데 200억이라는 얘기를 타이틀은 건 건 뭐냐면 일단 목표를 저렇게 크게 잡고 목표를 잡고 그거를 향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 최소한 1억, 2억, 3억, 5억, 10억 정도는 간다 이거예요. 저는. 그건 제가 약속드릴 수 있다 이겁니다. 그걸 위해서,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한계치를 이렇게 목표치를 이렇게 크게 잡으면 너무 허황된 것도 문제가 있지만 그 허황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지금 세부적인 세부 항목까지 정해서 그걸 찾아, 그냥 금메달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우선 금메달 따겠다는 목표를 하면 우선은 내가 국가대표가 돼야 되잖아. 그쵸? 국가대표도 안 되면 어떻게? 그러니까 전국체전 나가야 되잖아. 전국체전 나가려면 도대회에선 이겨야 되잖아요. 도대회, 그 다음에 군대회, 뭐 시대회에선 우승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하자는 이거예요. 시대에도 우승 못하는 놈이 국가대표 돼서 무슨 금메달 땁니까? 그렇잖아요. 시대를 우선 이기자 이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구체적인 항목들 뭐죠? 우선은 당장 책을 읽어야 돼. 책을 우선 100권 읽어, 100권부터 읽자 이거예요. 그리고 100권 읽고 나면 200권, 300권, 1000권.
돈도 처음에는 어떻게? 1,000만 원 일단 모아봐. 무조건 어떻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1,000만 원 한번 모아보십시오. 그럼 1,000만 원이 모아지면 2천만 원이 되고, 2천만 원이 모아지면 3천만 원이 되고, 3천만 원이 모아지면 5천만 원이 되고, 5천만 원이 모아지면 1억이 됩니다. 평균 직장인 혼자서 만약에 돈을 모으면 한 300만 원에서 월급이 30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 되면 최소한 절약해서 근금 절약해서 생활을 하면 자기가 뭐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생활비를 만약에 쓴다고 쳤을 때 200만 원이면 2천만 원, 한 4, 5년 정도면 1억이란 돈도 어떻게 하면 모을 수 있어요. 잘하고 하면. 그런 것도 완전히 저기 완전 세상 밖의 일은 아니다. 이게 뭐 급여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또 딴 얘기고. 예, 그런 이제 이 제가 드리고자 하는 메시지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주제, 핵심, 결론은 뭐냐면 노력하자입니다. 결론은. 이걸 위해서 한번 칼을 한번 뽑아놔 보자 이겁니다. 칼도 안 뽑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먼 산 보듯이 아, 저건 내 쪽이 아니야가 아니고 일단 뽑아봐. 자, 한번 해봅시다 이겁니다. 한번 가보자. 되든 안 되든 한번 물에도 한번 배보자 이겁니다. 그게 제가 이 영상을 찍은 메시지의 최종 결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했을 때 칼을 뽑았을 때 그 칼을 뽑았으니까 그 칼을 들고 뭐래도 한번 썰어보고 진격해서 도전하다 보면 결국에는 나중에 1억이란 돈이 뭐 종잣돈이라 보면 일단 종잣돈이라도 모아지겠지, 그쵸? 그 다음에 종잣돈 모아서 투자해서 2억, 3억, 4억, 5억, 10억 시간이 지났을 때 근금 절약 계속 그런 몸에 배웠을 때 정말 제가 얘기한 대로 이 모든 것을 퍼펙트하게 하는 사람은 아마 200억에 도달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저도 만약에 제가 스스로의 다짐한 것을 다시 리마인드하고 리셋하고 제 스스로를 또 다시 수련해서 다 가다듬어서 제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다면 저도 200억을 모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겠죠. 네. 그래서 저 스스로에게도 큰 도움이 된 영상이었고, 지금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구독자님들, 그다음에 그냥 유튜버로 보러 오신 시청자님들에게 좀 어떤 동기부여를 좀 드리고 싶은 게 제 솔직한 마음이고, 그 동기부여가 결론적으로는 반드시 200억은 아니지만 그 200억으로 가는 길에 첫 발을 내디딜 수 있는 제가 그런 거를 좀 부여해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네.